네, 안녕하세요. KSLJYK 장수풍딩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그래서 어딘가 그때 올렸지만 그거 한 3명 정도 봐주셔서 고마워요. 3명이라도 봐주셔도 전 그 정도로도 만족해야 되니까 너무 고맙고요. 진짜 감사합니다. 하신 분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하고요. 네, 많은 분들도 해주시고, 네, 조회는 그거 동영상 보신 분은 저 봤어요 이렇게 해주시거나 칭찬해주시거나 구독해주시거나 굿 눌러주시는 분들은 댓글에 저 구독했어요 장난하시면 안 되고요. 악플 달지 마시고 그거 막 했어요 하시면 제가 그거 적어가지고 공지 영상 올릴 때, 이것도 공지 영상 올릴 때 제가 그거 소개하도록 하고, 네, 진짜 소개하도록 할 거고, 그거, 네, 제가 그거 지금은 간식 소개할 거예요. 네, 그럼 갈게요. 이 월드콘인데요. 지금 제가 먹고 있었어요. 맛은 다 알겠지만 그래도 할게요. 맛있고 달고 진짜 맛있어요. 간식으로 먹고 있어요, 월드콘. 맨 밑에 쪽은 초코죠. 네, 그러면 나중에 토핑 속에 올릴 테니까 봐주시고, 네, 제발, 네, 많이 봐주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. 빠빠이, 빠이빠이.